음. 자, 이 태국 전지훈련 왔는데, 어, 남자분이나 여자분이 똑같이, 어, 이 스윙기를 흔들고 한 일주일 정도 흔들어 보니까 스윙 아크가 훨씬 더 크고요. 비거리도 좀 더 나고, 어, 헤드 무게를, 어, 좀 많이 느끼셨다고 느끼시네요. 어, 이게 이번 회사에서, 어, 음, 스폰을 해주셨는데, 음, 한번 써보니까 괜찮아요. 괜찮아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추천해 드리는 거니까, 이거는 인터넷이나 어디 올라가서 한번 찾아보세요. 제가 이 올릴 때, 어, 회사 명칭하고 이런 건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시고, 이거 지금 엘피지에이나, 어, 선수들이 많이 지금 매일 하루에 한 천 개씩 한답니다. 그래가지고, 어, 그런데 훨씬 더 몸이 좀 가벼워졌답니다. 여러분. 음, 어, 한번 흔들어 보세요. 음, 네. 아, 일반인들 우리가 흔드는 걸 보고 해보고 싶다고 왔어요. 음, 아, 한번 해보고 싶다고, 그래가 한번 해드리는 겁니다. 이렇게. 음, 이건 우리 손님이 아니고 일반 손님인데, 우리 거 보더니 한번 해보고 싶대. 그러면서 제가 한번 휘둘겨 보는 거예요. 음. 오늘 처음 보시는 분인데도 제가 해보고 싶어 하네요. <laughs> 여러분 보시죠? 좀 어떠세요?
이거 어디서 파는 거예요?
아, 이거, 저, 그 회사가 있어요. 나중에, 나중에 그 유튜브나 올리면 이거 엘피지에이 프로들이 한 하루에 한 천 개씩 매일 연습을 해요.
구입해야 되겠네.
네, 구입 괜찮죠? 어. 보고 나중에 유튜브에 제가 전화번호 올려놔을 거예요. 하루에 한 백, 가볍게 백 개씩만 해도요, 비거리고 스윙 궤도가 좋아져요. 그거 한번 보시고요. 네.